요한복음 20장 31절 성경 목적이 분명히 말씀했네요. 이 성경을 기록한 목적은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를 믿어 영생을 얻어 구원을 이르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. 여러분, 우리 행함보다도요 먼저 예수 믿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. 그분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지고 난 그 피를 통해서 용서받았다는 것을 믿는 그 믿음이 주님이 제일 기뻐하는 거예요. 물론 믿음이 있으면 행함도 따라요. 그러나 그 전에 우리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, 주님이 나 위해서 십자가 지고 내 왕이고 내 제사장 되시고 내 선지자고 나를 인도하는 것을 믿는 그 믿음이 우리를 구원케 하고 우리를 새롭게 만드는 거예요. 여러분, 저도 지금까지 살면서 자녀들에게 또 많은 사람들에게 행함이 좋아라, 근데 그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예수 믿는 그 믿음. 예? 믿음 없이는 천국 가지 못해요. 믿음 없으면 역사가 일어나지 못해요. 믿음 없는데 무슨 주일을 잘 지키고 신앙생활을 합니까? 오늘 다시 한번 우리 속에 정말 확실한 믿음, 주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그 믿음. 그래요. 그 믿음 때문에 어떤 때 우리 낙심과 좌절될 때 있어요. 죄 때문에, 또 실패 때문에, 또 여러 가지 때문에 우리는 낙심과 좌절할 수 있지만, 그러나 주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그 믿음, 내가 내 가는 길을 인도한다는, 지킨다고, 보호한다고, 승리한다는 그 믿음 때문에 우리는 다시 일어나게 돼요. 오늘도 우리 믿음 가지고 혹시 곤고하고 실패하고 낙심 좌절됐던 자들, 오늘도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, 네 가는 길을 붙들이라, 너를 분명히 들었으리라, 너를 승리케 하리라. 그 믿음 가지고 막 일어나서 질병에서 가난에서 억울함에서 해방되어 멋있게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